우리 지금 Featherdale Wildlife Park라고 저희가 동물원은 가기 싫어가지고 이런 sanctuary 이런 데 찾아가지고 왔어요. 그나마 좀 가까운.
Sanctuary 한국어로 뭡니까?
모르지. <laughs> 이제 저기 찍어봐.
나오지?
안 나와, 안 나와. 응.
요런 곳 gift shop으로 들어가서 sign in 하면 입장 가능.
그런 시스템인가 봐.
콧물 흘린다. 아, 아니구나.
아니야, 우연이야. 붙여놓은 거.
입장하시겠습니다.
나는 귤이 얼굴 봐.
귤이 얼굴. 자, entry는 요렇게 여기 와서 사면 38불인데 인터넷 예매해서 한 27불인가쯤에 샀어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입구예요.
I'm not sure.
They're not everywhere, all over the place.
So we have to go. Yeah.
Yeah, they're in like three different.
아, 오케이, 오케이.
제 왈라비지.
그런 것 같아. 근데 이렇게 조그만 것도 처음 봐.
왈라비?
들어오자마자 엉금?
바로 오는데?
되게 귀엽다.
아, so cute.
가서 만져봐요, 나. Pet 해봐.
만져보라고? 아, 좀 무서운데?
점점 가까이 오네. 일로 와봐. 안녕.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없으니까 그냥 가나 봐.
아, 먹을
일그러져 있.
거 달라고 하는 거야? 사올까?
아, 다시 가서 사와?
엉금. 살짝 꼬리가 쥐 같기도 하다.
쥐 거 아닐까?
갑자기 나한테 점프하는 거 아니겠지?
아니야. 우리 먹을 거 없어서 얘 탐색하다 갔어.
그게?
먹을 게 없어서.
오, 오, 봄이 같아. 오, 보미털, 보미털.
아, 나 못 마셔.
보미털.
맞아.
그러니까 어디를 맞아?
Red-necked pademelon.
Pied melon? 쟤야? 쟤 뭘까? 되게 이쁘게 생겼어.
아, 근데 그 코알라 아니 캥거루 같은 그거야. 똑같이 배에다 넣고 다니는 거. 없어, 그치? 없어.
다시 해봐. 손 뻗어봐.
너무 귀여워.
냄새 맡으러 오는 거 너무 착한다. 착하다. 엉덩이 통통. 궁디 통통.
미안해, 없어.
에.
어떡해, 너무 귀여워.
형, 얘네 너무 귀엽다.
그린이래. 얘.
알 있어?
얘 막 여기 본다.
알 품고 있나?
몰라.
와, 이렇게 있는데
근데 얘 되게 색깔 진짜 특이하다.
진짜 바위 같다.
여기서 잘 나와? 대박이야.
그냥
진짜 특이해.
웜뱃을 발견했습니다. 나오나?
여기서 해봐.
나온다 이제.
완전 그냥 대자로 뻗어서 자고 있어.
<laughs>
진짜 편한가 봐.
코알라, 코알라. 펠리칸도 있대. 우와! 펠리칸 뭐야?
좀 무섭다. 엄청 큰데.
눈이 우리 보고 있는 것 같아.
눈 왜 저래? 눈 너무 무서워.
너한테 기침했어?
오겠어. 근데 깜짝 놀랐어. 너무 커가지고.
우와, 짱 커. 안녕. 코알라 entry.
어디?
어딨어?
됐다.
아, 미안해.
하고 있어.
에 귀여워.
귀엽다. 눈 감고 있는 거 봐. 아, 저 꼭대기 있는 거. 쟤 뭐야? 쟤 여기서 자고 있어.
어?
걔 아까 걔다.
어.
빨간 줄 알았네.
Any pet?
Yeah, so we get you on a step <laughs> to even out height. And then if you'd like to pet, flat hands just on her back.
So she's the mother?
She's not a mother, but she's
Not a mother.
And just hold next. <laughs>
Nothing.
Thing is, yeah, it's toxic to all animals, including koalas, but they're the only ones that can digest it.
Toxic. 얘는 지금 밥 먹을 시간인가 보네.
얘네 막 우걱우걱 먹고 있어. 안 나오네.
잘 안 보이는디? 어서 먹고 있네.
얘 봐, 얘 자꾸 움직여.
쿼카를 찾았어요. 그 헤헤 하면서 웃고 있는 그 표정의 동물 쿼카인데 여기서 자고 있어요. 캥거루.
잠깐만.
Pet 해봐, pet. 살짝 해도 된대. 어때?
네, 엄청 부드럽진 않아.
그래? 미니 펭귄.
어, 귀여워.
편안. 쟤네 뭐해? 정모해?
여기 먹을 거 뿌려줬나 봐. 이렇게.
화이팅! 손을 좀 많이 뻗어.
좀 무서워.
이 왕초 온다.
아니야, 거기 없어.
다시 먹는다. 이 봐. 하면서.
어, 아니야.
한 번 더. 걔 진짜 순해. 저 비둘기가 더 위협적이야. 여기 와서 거의 1시간 반 재밌게 봤다.
어, 여기 막 캥거루도 있고 코알라도 있고 뭐 많아가지고 보기 되게 좋은 것 같아. 근데 여기 새가 많긴 하다, 진짜.
똥 떨어지는 소리가 지금 방금도 떨어졌어.
어, 좀 조심해야지 돼.
저 앞으로. Gift shop 쇼핑 중이신 와이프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저기 있다! 뭘로 결정을 하셨습니까?
얘가 더 귀여워. 얘는 magnet이 아니야.
흰, 귀엽긴 하다.
엄청 귀엽지?
근데
그림자 진다. 못 살아, 진짜.
오늘은 또 치넬.
아니, 무슨 로그인한 걸로.
치넬.
아, 먹어, 먹어. 매워?
야, 들어봐. 치즈? 아, 없네. 쭉 늘어나는 걸 보고 싶었는데.
왜 조금.
조금. 아, 됐어. <laughs> 두루루루루루루.
밥 먹고 산책.
두루루루루루루.
토토로 노래 자꾸 나와.
이런 느낌의 강가입니다. 여기 되게 좋다. 동네가 정말 한국이야.
여기 이렇게.
이거 한강 같아.
맞아. 이렇게 걸으니까 약간 소화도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돈대.
돌아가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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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돌아. Good morning.
<laughs> Good afternoon 거의.
Good afternoon.
지금 준비 다 하고 다시 city로 나가려고 해요. 지금 기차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둘이 처음 혼자 타는, 둘이 타는 기차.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잘 갈 수 있겠다? 쉽다고 했으니까 그냥 이거 타고 쭉 간 다음에 내리면 되는 거야.
거기 가면 연예인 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뭐 찍는데요, city에서.
맞아. 뭐 예능 찍는다고 했어.
이런 느낌이구만. 우리 이렇게 탔습니다.
타기 성공.
깔끔해.
맞아, 여기 되게 한국 그렇게 약간 잘해놓은 것 같아, 한국처럼. 뒤로 가네?
어?
베티스 버거. 네, 다 먹고 나왔어요. 여기 시드니에서 아까 말한 허성태님이랑 배정남?
허성태.
아, 허성태라고 했어.
아, 그래?
허성태님이랑 <laughs> 배정남님 이렇게 카페에서 일하신다고 해가지고 거기 잠깐 갔었는데 거기 이제 따로 촬영하지 못하게 해서 그냥 이렇게 보고만 왔거든요. 근데 진짜 그냥 <laughs> TV 보는 거랑 똑같아, 그치? 뭔가 배정남님은 머리가 진짜 주먹만 하시더라.
어.
진짜 얼굴 진짜 조그마셔.
모델은 모델.
진짜 깜짝 놀랐어.
지금 그렇게 다 보고.
다 먹고 저희 그냥 커피만 마시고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저희는 바로 옆에 근처에 있는 하이드파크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위치는 지금 시작 도입부.
이제 쭉 가야지.
아, 성당이 이쪽에 있네.
쭉 가면 있나 보다.
아, 저기 딱 보이네.
와, 이쁘다.
저기 성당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좀 땡끝이야.
이렇게 유명한 성당. 왜 유명할까? 아, 내 기억으론 저기에서 옛날에 니콜 키드만이랑 그 누구야? 미션 임파서블 톰 크루즈가 결혼했었다고 한 것 같아.
톰 크루즈? 진짜?
저기에서.
아, 저 브릭 인쇄는 여기도 진짜 많다.
그거 말고는 그냥 엄청 넓은 뉴욕의 센트럴 파크 느낌?
맞아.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됐어. 어, 찍었어. 우리는 성당으로 들어왔어.
성당아.
엄청납니다.
자, cathedral 다 보고.
아이고, 그 안에서 말을 크게 할 수 없어서 되게 답답했어.
아니, 그 미사 드리는 분들 있어가지고, 조용히, 조용히 하고, 그냥 후다닥 그냥 갔다가 그냥 다시 났고, 그냥 바로 다시 건너편에 있는 지금 하이드파크에 왔어요.
조용조용.
좀 걸으려고. 여기 너무 좋다.
하이드파크 진짜 뭐 요런 데도 그렇고 잔디밭이 워낙 많아서 그늘진 데도 많고 나무가 많으니까 그래서 그냥 쉬러 왔어요. 여기 진짜 좋다. 근데 가장 좋은 게 그늘이 많아서 좋아.
맞아, 그늘이 많아서.
그
이 나무 진짜 크다, 봐봐.
센트럴 파크 뉴욕에 있던 거는 그늘이 많이 없잖아.
엄청 커, 나무가.
진짜 몇백 년, 몇천 년일래나?
맞아. 아, 이렇게 큰 나무가 되게 많아.
적어도.
여기 봐봐. 여기도 다 이렇게 큰 나무. 여기 봐봐. 여기 봐봐.
그러네. 다 크네.
완전 큰 나무다. 오, 이렇게 저 나무잖아.
둥둥둥둥. 큰 나무. 어마어마해요. 그 큰 나무가 진짜 여기 보면
큰
이렇게 많아가지고 아주 잘 보존되어 있답니다. 아, 바람도 참 많이 불어서 좋아 지금. 딱 좋아.
여유 넘치는 하루입니다. 다들 여유롭게 사세요. <laughs> 인생 한 번 사는 거 행복해야죠. 그쵸? 저 뭐야? 누가 뭐 버리고 갔어? 떨어뜨리고 갔어?
버린 것 같아. 아, 근데 여기 이런데? 안 앉았네.
여기 옆에는 괜찮아 보여. 여기 앉아. 치워줄게. 이상한 게 있어.
그래, 이상한 거 있어.
앉지 말자. 이렇게 보면 우리 꼬리가 더 확실하죠. 어우, 바람 불어.
아, 장난 아니야.
오늘 날씨는 아주 죽여줘요. 하늘이 이래가지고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그치 와이프?
응. 이게 머리가 산발이 될 뿐이야.
호주새를 또 발견했어요.
호주에서 제가 제일 많이 보여.
우리는 얘를 호주새라고 하기로 했어. 안녕.
제일 많아.
정말 왜 그래?
아, 바람 때문에.
왜 그러고 있는? 가세요. 사진 찍자. 어쨌든 여유가 넘치는 곳이네요. 자, 찍는다. 하나, 하나, 둘, 찰칵, 찰칵. 한 장 더. 막 엄청 이쁘게 나오진 않는 것 같아. 이렇게 이 길을 따라 쭉 걷다 보면
짠!
딴딴딴.
오페라하우스.
어쨌든 요런 산책로인데 올만하지?
응.
엄청 길지도 않고. 만세!
<laughs> 맛있어? 계속 나오네. 모짜렐라 쭉쭉. 한 번 더. 쭉. 어이구.
어, 힘들어.
와이피가 배고픈가 봐요. 아리랑 핫도그입니다. 로즈 센트럴 안에 있는 거의 뭐 현지인처럼 <laughs> 얘기하고 있어. You want me to take off the rice? 이게 오겹살?
응.
와, 맛있겠다.